간다 간다 박성호가 간다. 반갑습니다. 여행생각 박성호가 간다의 박성호입니다. 자, 이제 날씨가 좀 더워지고 또 여행의 계절이 드디어 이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로망을 실현해줄 버킷리스트의 하나를 정말 쫙 표시를 해줄 아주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곳 거제시에 내려와서 거제 특별 여행 1탄, 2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다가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제가 있는 이곳은요, 거제 아름다운 바다가 있고 아름다운 수영장이 있고 아름다운 객실이 있고 또 아름다운 맛 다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거제의 희망, 거제의 자존심, 거제의 태양, 정말 멋과 맛이 공존하는 바로 이곳 거제 카나리아 풀빌라 펜션을 소개합니다. 좋다. 벌써부터 아주 뭐 야자수가 있고요. 이거 뭐 동남아에서나 보는 아주 멋진 그 야외 풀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과연 이 카나리아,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우리 사장님을 모시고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이거 뭐, 손이 그냥 이거 뭐 부자 될 손이다, 이거. 예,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거제도의 통영의 맛과 멋을 판매하고 있는 미스터 캡틴 조라고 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거 카나리아 풀빌라 펜션.
네.
아, 좀 뭐 소개를 좀 간단히 해주시지요.
예, 이 카나리아 풀빌라는요, 제가 직접 스케치를 했어요.
네.
럭셔리하게, 프라이빗하게 바다 view를 가지고 있는 대형 풀장도 있고 실내 풀장도 아주 우아하게 만들어 놓은 그런 곳입니다.
네. 네.
숙소뿐만 아니라 즐길거리, 먹거리도 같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근데 듣기로는 말입니다. 이곳이 거의 뭐 대한민국, 사실 요즘 이 풀빌라라는 뭐 단어가 많이 이제 통용이 되고 있는데 어떤 그 풀빌라의 그 원조격이라고 들었습니다.
예, 맞아요.
네.
제가 풀빌라를 처음에 막 그 스케치를 할 때 우리나라의 풀빌라가 얼마나 있는지 조사를 했을 때 우리나라에는 풀빌라라고 하는 개념이 없었던 시절, 카나리아 풀빌라는요, 저 북아프리카의 카나리아 제도 아주 아주 유명한 휴양지를 모방해서 이렇게 했어요.
네. 네. 와, 그때. 와, 대박입니다. 오. 아. 아, 카나리아가 무슨 꽃 이름이 아니라, 아, 오, 도시의 어떤 이름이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스페인 영의 섬이에요, 섬.
예. 아, 섬.
섬.
아, 오늘 뭐 사장님 덕분에 뭐 또 중요한 또 깨알 정보를 또 하나, 예, 지식 습득.
예, 그래서 카나리아.
그래서 그런지 이 야외 수영장도 딱 보니까 너무 이국적이고 아주, 예, 아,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laughs>
아, 특별히 여기 또 1층에 숙박을 하시는 분은 바로 뭐 식사를 하다가 방에 있다가 바로 큰 수영장으로 내려올 수 있게끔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맞아요. 실내에 이제 룸마다 개인 풀이 있는데, 또 이 날씨가 좋을 때 저녁에 보면 야외에서 바베큐장이 자기만의 공간에서 바베큐를 하면서 파티도 하면서 수영도, 야외 수영도 갈 수 있게끔 그렇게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네. 네. 아, 야, 모든 뭐, 아, 정말 매력적인 곳입니다.
예.
그러면은 뭐 우리 또 대표님의 어떤 소개로 룸을 한번 또 이렇게 좀 아니 볼 수 없죠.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이야, 처음에 이 객실에 들어온 이 느낌 자체가 웅장하다. 아, 이런 생각이 탁 듭니다.
그렇죠.
예, 예.
저희 집에 오신 손님들이 첫 마디가 와, 예입니다.
네. 맞아요. 와, 이게 층고 높이가, 아니, 보통 뭐 높아봐야 뭐 한 3, 4m 되는데 여기는 어느 정도 길이가 되는 거죠, 지금?
여기는 한 6m
와, 이게 뭐 차이가 어마어마하네요.
6m, 7m 이렇게 해도 됩니다. 예.
그리고 이 높이와 이 창을 통해서 보이는 저 모든 것 자체가 이 하나의 어떤 큰 객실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카페 같지 않아요?
아, 뭔가 카페 같기도 하고 저기 앞바다까지가 여기 그냥 그 뭐 그냥 방 같아요.
예.
야, 이 상당히 큰데 또 여기 보면 이제 아, 밖에도 큰 수영장이 있는데 여기에도 뭐 바로 지금 뭐 풀빌라가 상당히 크기가 크네요.
예, 여기 룸에 오신 저희 고객님의 단독 프라이빗한 풀장이에요.
오! 와, 좋습니다. 오, 와, 엄청 크네요.
예, 제가 이 스케치할 때 커야 된다.
예.
실내 풀장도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깊이도 조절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나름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예.
풀장 옆에 또 바베큐장도, 개인 바베큐장도 마시고 즐기면서 이렇게 물놀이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오. 야. 아니, 뭐, 사실, 뭐, 외국 가서 그렇게 할 필요가 없겠어요. 비행기 타고.
아, 그렇죠.
그냥 뭐, 여기 자체가 그냥 뭐, 프라이빗한 외국입니다, 지금. 여기는 또 스파가, 예.
예, 이 스파, 또 스파 하다가 물놀이 하다가 이제 이런 개념으로 저희가 풀장 옆에다가 이렇게 놔고 또 연인끼리 오면 또 나름 로맨틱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와. 네. 예. 아, 여기가 이제, 아, 여기 또 바로 샤워장이네.
예, 여긴 바로 또 샤워장.
이야, 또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예.
좋습니다.
저희 요 룸에는 화장실이 두 군데, 샤워를 할 수 있는 곳이 세 군데.
네. 오.
여럿이 와서 뭐 화장실을 줄을 선다든지 샤워하는데 뭐 씻는데 불편함 없이 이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오. 아니, 10년 전에 어떻게 이거를 딱 스케치하고 이거를 설계하시고 다 이렇게 하실 생각을 또 하셨는지 참 뛰어나십니다.
<laughs>
예. 아, 바베큐장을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사장님.
예, 여기 저희 요 바베큐장은요, 이 프라이빗하게
네.
여기 오신 우리 룸 손님만의 공간이에요. 근데 바베큐를 하면서도 물놀이도 하고 또 물놀이 하다가 배고프면 또 먹고 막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이야. 좋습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가족끼리 놀러 오면 엄마 아빠가 이제 고기 굽고 애들은 놀고, 야, 또 연인들이 오면 또 같이 또 놀다가 또 같이 먹고.
예, 그런, 네.
아, 좋습니다. 야, 객실이 이제 또 침실.
예, 오픈 침실이 또 2층에 복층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보시죠.
궁금하네요. 아, 침실이 갑갑하지가 않네. 뭐 이게 또 뚫려 있으니까.
예, 개방감 좋죠.
오. 예. 오. 보통 이제 이런 데 침실 오면 이렇게 좀 작은 뭐 방이라든가 이렇게 있는데 아예 뭐 이거를 이렇게 해버리니까 침실에서도 딱 보이면 더 잘 보이는데 침실이 오히려.
네. 예.
오, 멀리까지.
야, 대박이네요. 오, 좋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제 저희 빔 프로젝트도 있어요. 빔도 아주 대형으로 있고 파티도 많이 하고 행사도 많이, 나름 가족 행사, 뭐 환갑, 칠순, 그 다음에 누구 아버지 생신날 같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그런 것도 많이 하러 오시더라고요.
오! 아, 그러네요. 예. 아, 좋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침대도 꽤 넓고, 예.
예. 킹 사이즈로 이렇게 돼 있죠.
와, 좋습니다.
예.
오, 또 저기에서 바로 또 화장실이 또 있네요.
예, 화장실, 샤워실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아, 그런데 제가, 이거 소문으로 듣기에 이 카나리아만의 특별한 또 재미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뭐?
저희 풀빌라는요, 일단 고객님들이 즐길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조금 많이 연구해서 많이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예. 예. 와, 그 연구 중에 가장 큰 성과가 뭐가 하나 있죠? 그게 뭐.
요트 투어죠.
와.
럭셔리한 요트 투어.
아, 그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우리나라 분들이 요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대중화가 안 돼 있는데, 저희 카나리아 풀빌라에서는요, 이 럭셔리한 요트를 타고 통영, 거제 이 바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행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정도로 손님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십니다.
그죠? 요트 뭐 생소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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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여기 이제 숙박을 하게 되면 그 요트는 뭐 할인이 되는 건가요?
예. 어떤 데는 뭐 할인도 하기도 하고, 어떤 데는 패키지를 묶기도 하고, 어떤 데는 돈을 조금 받기도 합니다.
네. 네네. 네.
예. 여름에는요, 호핑 투어도 하고요.
네.
우리 요트를 가지고 바다에 가서 paddleboard, 제트스키, 막 이런 투어도 프로그램도 있고, 저녁에 떠나는 석양 프로그램, 정말 감동적이고 낭만적인 그런 시간이 됩니다.
네. 어. 하. 아. 음.
예.
그냥 그 사장님이 또 다 일일이 좀 계획하고 짜내신 거군요.
그럼요. 저희 집에 오신 손님들이 나름 즐길 거리를 통영에, 이 풀빌라뿐만 아니라 저희 통영의 거제의 풍경과 멋을 선물하려고 이렇게 준비해 놓은 거죠.
아. 여기서 숙박하시는 분들은 뭐 대부분 요트를 그냥 타시겠군요, 그러면.
대부분 타시죠.
그죠, 그죠. 이거 타고 왔는데 또 안 타고 가면 섭섭하지.
대부분 타시죠. 후회하십니다.
그래, 후회하지. 예. 자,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예, 거제시 특집 1탄입니다. 카나리아 풀빌라 펜션. 아, 이 풀빌라 펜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요트 투어를 제가 여러분들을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사장님 한번 가시죠.
가시죠. 예.
모터보트 시동 거시죠.
네.
아, 제가 이 요트 앞에 이제 나왔습니다. 야, 이거 바닷바람이 막 살살 부는 것이 말이야. 아, 막 좋습니다. 아, 야, 요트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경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아, 뭐 이런 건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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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앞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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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좋다. 오!
야, 여기 딱 이제 이게 가면서 여기 딱 누워가지고, 에, 나, 와, 아, 색깔 딱 맞죠? 아, 좋다. 팽 가면서, 딱 이렇게 있으면서, 예. 이게 가면 이제 하늘을 바라보면 하늘이 싹 하면서 바람이 자연적으로 싹 불면서, 예, 딱 하고. 와, 여기가 또 기가 막힌 또 포인트. 오, 사다리가 딱 준비돼 있고, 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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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게 가면서 딱 있는 거야. 딱, 와, 와, 쫙 하면서 쫙 요트. 와, 야. 저는 지금 여기 그냥 서 있기만 했는데도 그냥 아주 좋은데, 이걸 타고 가면서 한번 요트 가면 얼마나 막 기분이 막 째진다. 아, 좋네. 자, 뭐 이 방송을 보시고 지금 뭐 카나리아를 지금 예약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대해서 당연히 팁을 알려드리자면, 예약을 하시고 숙소를 예약해주고 이 요트 투어 예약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거는 어디서 뭐 볼 수 있는 게 아니야. 예, 보십시오. 이 럭셔리한 이 느낌. 막, 아, 저녁에는 또 석양 요트 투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와, 인생샷, 인생 경험 한번 멋지게 할 수 있는, 아, 요트 투어 좋네, 좋아. 아, 뭐야, 이거 또 누울 수도 있는 거야? 뭐야? 와, 뭐야, 뭐야, 뭐야? 누울 수도 있는 거야. 와, 아.